야, 이, 이 동산 여기서부터 완전히 여기 지금 나무, 이거 오늘 저녁에 날밤 새고 오늘 끝장을 내가 다 봐버린다. 할 수 있어. 끝장을 내가 오늘 다 봐. 이 많은 공간 이것만 해버리고 나면 어느 선까지 가능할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저 꽃잔디를 저쪽에다가 다 옮겨 심어 보겠습니다. 어마어마 장난이 아니에요. 이게 무에서 유를 창조하다. 엄청나죠? 아, 장을 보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교회 성전 그 천막 움막 속을 이렇게 다 문짝으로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. 완전히 이 친구가 여기서 교회할 거예요. 저는 지금 이제 제 살림 하원에서 해왔던 것들 무작위로 다 갖다 놓은 것들을 이제 여기다 하고, 뭐 여기는 뭐 어마어마합니다 살림이. 이거 이제 다 정리를 해야 되고, 내 고마운 택시 하나하나 하나씩 가져온 모든 것들 단 하나도 허비하지 않고 버리지 않고 다 내 금쪽 같은 시간들을 전부 다 모아서 다 돈으로 만들어. 끝까지 엄청나요 여기가. 이 땅이 완전히 명당 땅이에요. 명당. 잘 되긴 잘 되려나 봅니다. <laughs> 우리 집이 제일 높이 있죠, 위치가. 자, 이렇게 다 이렇게 심어놓고, 여기는 이제 저 뒤쪽도 어마어마하고, 여기는 이제 더덕밭하고, 여기 도라지, 도라지 해가지고 모종판으로 옮겨서 이제 생산하는 걸로 해서 이제 이 모든 것들을 다 쓰레기를 걷어내야 됩니다. 자, 할 수 있습니다. 끊임없는 도전, 화이팅! 아, 모든 삶에 포기라는 것은 없다. 자기 자신이 포기하지 않는 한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고 그 꿈을 향하여 화이팅! 사람답게 살자. 사람, 사람! 인간다운 삶을 살아야 된다. 화이팅!